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를 해볼 종목은요, 바로 이 바이오니아라고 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금일 현재 시간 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팔 일이고요. 월요일입니다. 오후 여섯 시 공육 분을 지나가고 있는 어, 시점이 되겠습니다. 자, 바이오니아에 대해 가지고 제가 어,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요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어, 이 종목은 제가 추천한 종목이 맞습니다. 저희 카페에도 보시면은요, 어, 바이오니아에 대해서 매일 제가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죠. 어, 여기 보시면 이 카페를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소개 좀 하려고 합니다. 어, 네이버 검색창에서요, 바이오니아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겠고, 아, 바이오니아가 아니죠. 검색창에서 이 동학개미 티비라고 검색하시면 되겠고, 맨 위에 보시면은 어, 동학개미 티비가 있습니다. 자, 이걸 누르시게 되면 저희 카페로 오실 수가 있고요. 가입을 하시면 여기 추천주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추천 종목 브리핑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꼭 읽어봐야 되는 기사들에 대해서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까지 또 참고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바이오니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이오니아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음, 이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뭡니까? 이 코스메로나, 그 다음에 이 탈모 치료제, 어, 그, 어, 탈모 치료제죠. 그 다음에 비에날신, 어, 그 다음에 이 진단키트, 요 세 가지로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여기 어, 적어놨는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어, 여기 보시면은 이 바이오니아에 대해서 글을 적은 게 있습니다. 우선 우리가 바이오니아를 기본적 분석을 좀 해보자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진단키트가 있고요. 첫째, 어, 두 번째는 뭡니까? 어, 두 번째는 바로 유산균입니다. 유산균, 유산균이고요. 이 세 번째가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는 어, 바로 음, 이 코스메로나입니다. 코스메로나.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어, 오늘 같은 경우에 바이오니아가 하락이 조금 깊었습니다. 어, 사 퍼센트 넘게 빠졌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미 어, 벌써 육 일째 하락입니다. 둘, 넷, 여섯이죠. 육 일째 하락이고요. 요거 더하기 하면 아마 십 퍼센트 이상 빠졌을 겁니다. 어, 저희도 지금 추천드리고 난 이후에 지금 어, 손실이 제법 어, 커졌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이 바이오니아가 현재 음, 한 십사 퍼센트 정도의 손실입니다. 저희는 이제 일, 이, 삼 차 매수로, 어, 진행을 했고요. 어, 현재 손실폭이 조금 꺼졌, 커졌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에 대해서 손절가 없이, 어, 보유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자, 손절가 없이 간다고 했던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놨는데요. 이 코스메로나에 대한 실적이 삼 분기부터 반영이 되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코스메로나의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바이오니아에서 아직까지 코스메로나 판매에 대한 언급이 없어서 시장에서는 큰 관심을 못 받고 있습니다. 아마 손절하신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보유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제가 적어 놓았습니다. 어, 바이오니아 차트에 대해서 설명해 놨는데, 어, 여기 차트를 보시면 원래 이제 사만 원짜리를 지켜줬어야 되는데 여기를 지키지 못하고, 어, 주가가 살짝 이탈이 된, 어, 그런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여기 보시면은, 어, 요건 이제 이게 영국 국기가 보이실 거예요. 아마존 영국에서 현재 판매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아래는 아마존 독일입니다. 독일에서도 이 바이오니아 검색하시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여기 아마존 스페인입니다. 아마존 스페인도 검색하면 나오고요. 아마존 이탈리아입니다. 이탈리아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다. 결국에는 어, 뭡니까? 어, 결국에는 시장이 커진다라고 하는 것은 매출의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는 없을 것이다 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실제로 정확한 후기를 알아보기 위해서 제품을 제가 직접 구매를 또 했습니다. 어, 구월 십일일 날 구매를 했는데요. 이게 해외 배송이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도착을 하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탈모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 어, 지인 중에 탈모 있으신 분을, 어, 섭외를 해서, 어, 요 코스메로나를 한번 써서 과연 어떤 효과가 있는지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실제로 제가 이 코스메로나 팀에, 어, 문의를 했었는데, 음, 어, 문의를 했었는데 삼 개월 정도, 어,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는 써야지 알 수가 있을 것이다. 어, 그렇게 답변을 드렸습니다. 한 사 개월 정도는 써야 확실하게 눈에 보일 것이다. 어, 그런 이야기를 들어왔습니다. 또한 이게 이 주에, 어, 이 주에 한 번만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쓰기에도 간편하다라고 하는, 어, 부분이 있다. 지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보시면은요, 음봉입니다. 어, 음봉인데 지금 음봉이 벌써 여섯 개째입니다. 그래서 아마 요 음봉이 어떻게 보면은, 어, 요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사만 원짜리가 좀 지지가 됐어야 되는데 여기를 지키지 못하고 내려왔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어, 약간 추세의 이탈이다라고 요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하지만 우리는 기업의 가치를 보고 가지고 가겠다. 그 말씀을, 어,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바이오니아 잠깐 보도록 하겠는데, 이 바이오니아 같은, 어, 경우에는 실제로 뭐 이 분기의 실적이 굉장히 좀 잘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매출이 육백구십삼억이고요. 영업이익 오십일억, 당기순이익 삼십오억 원으로 상당히 잘 나왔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영업이익률도 칠 퍼센트이기 때문에요. 굉장히 이 분기에 좋았습니다. 그런데, 어, 이미 삼 분기에, 어, 뭐 늘어날 것이다 라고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근데 요거 이제 예측치는 팔십삼억으로 되어 있지만 코스메로나 판매량에 따라서 또 어떻게 변할지는 알 수가 없는, 어, 그런 부분들이 존재를 한다. 지금 그렇게 보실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어, 여기 보시면 바이오니아가, 어, 지, 어, 지난주였죠. 지난주에 여기 보시면은 이 폐섬유증 치료제 일상에 대해서 이 투여를 개시를 했다라고 하는데, 어, 근데 요거에 대해서는 사실상 주가가 움직이지는 않았습니다. 어, 않았고요. 왜냐하면 이게 임상이 일상이기 때문이죠. 일상. 어, 일상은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크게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왜냐하면 이게 일상이 첫 번째 관문이고, 일상이 이제 통과가 되었다라고 하더라도 이상, 삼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음, 어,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린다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거 가지고는 주가가 크게 움직이지는 않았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수급 상황을 안 볼 수가 없겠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그나마 우리가 좀 안심할 수 있는 부분은, 어, 외국인의 매수가 제법 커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 구월 칠일 날, 그리고 여기 구월 십일일 날, 그리고 여기였죠. 구월 십삼일 날 외국인의 매수가 있었지만 그래도 이 최근 한 달간 외국인의 매수는, 어, 늘어가고 있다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어, 최근 한 달간이고요. 그리고 여기 우리가, 음, 자, 어, 일월, 아, 일월이 아니고요. 한 오월부터, 어, 오월 달부터 본다라고 하면 훨씬 더 지금 많이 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우리가, 어, 여기서 이제 고점이죠. 여기 고점을 찍었을 때가 오월 팔일입니다. 그러면 오월, 어, 팔일부터 한번 봅시다. 그래서 오월 팔일로 한번 맞춰볼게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음, 여기 이제 오월이고요. 우리가 팔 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팔 일 기점으로 했을 때 어, 외국인들이 어, 십팔만 주 지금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오월 구일 한번 보겠습니다. 구일. 구일로 했을 때는 훨씬 더 늘어나는 경향이 있고, 오월 일일부터 했을 때는 칠십만 주 매수, 어, 우위 지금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 외국인들의 물량은 여기 오월달, 어, 여기 하락할 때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결국에는 주식을 조금 더 모아왔구나, 지금 그렇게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이 저는 많이 듭니다. 어, 우리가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실 건데요. 외국인들의 지분이 어, 팔 점 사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주가는 빠지고 있는데 외국인들은 계속해서 지금 아래에서 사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요 종목은, 어, 보시면은 이 물량이 그렇게 많은 종목이 아니에요. 무거운 종목이 아닙니다. 이만 천 주의 물량밖에 안 돼요. 근데 보시면은, 어, 여기 거래량이, 어, 거래량이 오늘은 좀 이제 매도 물량 때문에 이렇게 나왔는데 평상시 거래량이 그렇게 많은 종목이 아닙니다. 근데 이 종목이, 어, 올라갈, 떨어질 때 말고 올라갈 때 거래량이 좀 나와준다라고 하면, 어, 바이오니아도 뭡니까? 충분히 저는, 어, 빨리 내린 만큼 또 쉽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라고 현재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지분이 뭐 요 정도면은 굉장히 적당한 지분이에요. 어, 적당한 지분이고 뭐 대주주가 어쨌든 십오 퍼센트 정도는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대주주의 지분이 조금 더 많았으면 좋았을 것인데 그거 좀 아쉽죠. 그렇지만 유동주식수 전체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요. 어, 충분히 거래량 늘면서 주가가 조금만 올라가 준다면 어, 추가 상승은 가능하다라고 저는 봅니다. 다만 좀 아쉬운 부분은 여기, 어, 사만 원짜리 이탈이 좀 아쉽습니다. 어, 요게 지금 육 일째 하락이기 때문에 어, 내일장에서는 그래도, 어, 육 일 하락했으면 하루는 상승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지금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조금만 더 이 종목에 대해서, 어, 기업의 가치를 우리가 언제 확인할 수 있습니까? 십일월 달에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 그래봐야 이제 구월 달이 다 갑니다. 추석 지나면 시월이고요. 캡, 어, 길어야 두 달입니다. 요 두 달 안에는 그래도 저는, 어, 승부가 나지 않을까? 코스메로나의 시-, 어, 실적에 대한 결과가 그래도 눈에 조금은 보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쨌든 간에 저는, 어, 기업의 가치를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요. 어, 손절가 없이 보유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실제로 이 코스메로나 팀의 의논, 어, 뭡니까? 의논을 좀 해, 어, 물어봤습니다. 물어봤는데, 어, 실제로 이게 안드로겐성 탈모 같은 경우에는 코스메로나 이거를 계속해서 사용하게 되면 어, 뭡니까? 이거를 방지를, 어, 늦춰주는 효과가 있는 게, 어, 늦춰주는 효과도 있지만, 어, 머리를 자라게 하는 효과도 있다라고 합니다. 어, 누가 댓글에, 어, 방지하는 것이지 뭐 자라게 해주는 게 아니다 이렇게 적은 사람이 있는데, 어, 본인이 직접 문의하지 않았으면은, 어, 그런 댓글은 달지 마라. 어, 삭제했습니다. 잘 모르면서, 어, 잘 모르면서 함부로 댓글 다는 사람들은, 아, 영영 댓글을 못 달게 만들 생각입니다. 그리고 뭐 팔 사람들은 알아서 팔아도 좋습니다. 하지만 기업의 가치를 믿는 사람들은 끝까지 가지고 가시는 것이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좋아요하고 구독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